자, 동학 농민운동은 합성어입니다. 동학을 믿는 농민들이 들고 일어난 거죠. 정부 입장에선 반란이고 농민들 입장에서는 저항한 겁니다. 그래서 동학을 믿는 농민들의 저항이었다. 그래서 농민들이 뭔가 불만이 많다라는 거지. 왜 불만이 많냐면 일단 지배층이 많이 삥 뜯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은 쌀을 사가 개항 이후에 열린 항구로 일본이 뭘 사가냐면 쌀 등을 사가면서 농민들이 불만이 폭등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삥 뜯기는 것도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쌀 수탈로 쌀값이 폭등하면서 농민들의 불만이 하늘을 찌르던 시대였어요. 그런데 동학이 다가온 거죠. 동학은 우리 앞서 이미 배웠습니다. 동학이 힘이 세지는데 원래 1대 교주가 누구였어요? 1대 교주는 우리 앞에 배운 것처럼 최제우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최제우가 동학을 만들었지만 왕이 이 사람 목을 베어버리죠. 왜? 동학이 커지니까 왕이 두려움을 느끼고 혹세무민죄, 세상을 어지럽히운다 해가지고 최제우를 사이비 교주라 해가지고 목을 따버렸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대 교주였던 최시형 때 동학이 크게 커집니다. 그 이유가 포접제라고 하는 조직망을 만들어요. 그리고 경전, 우리 교회로 치면은 성경책하고 찬송가 같은 것을 만듭니다. 그래서 포접제랑 경전 같은 거 만들면서 동학이 크게 확대가 됩니다. 주로 어디에 많이 퍼지냐면 요 아래 팬티 지역, 여기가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이것을 삼남지방이라 불러요. 세계 남쪽 지역. 여기는 쌀이 잘 나오기 때문에 수탈이 옛날부터 많았거든. 그러다 보니까 불만도 많고 동학을 쉽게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요 사람이 2대 교주 최제우예요. 아니, 최시형이에요. 최시형. 이 사람이 2대 교주 최시형이다. 그리고 이 사람이 만든 것이 포접제. 전국을 포랑 접으로 나눠서 조직망을 만들어서 체계화시켰고, 동경대전 용담유사라고 해가지고 나름대로 경전을 체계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포접제 좀만 더 얘기해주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전라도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남쪽의 접이다 해서 남접이라 불렀고, 요 충청도 지역을 북접의 접이다 해서 북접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동학도 지역에 따라 남접, 북접 이렇게 체계가 있었다라는 거. 자, 동학의 힘이 세졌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어떤 목소리냐면 교조신원운동. 이제 힘이 세니까 좀 억울하다 이거야. 그래서 억울하게 죽은 우리 최제우의 누명을 벗겨달라. 교조 최제우의 신원, 억울함을 풀어달라. 그리고 동학을 자유롭게 믿을 수 있게 해달라. 그래서 처음에는 종교적인 발언이었어요. 억울하게 죽은 우리의 교주 최제우의 누명을 벗겨주십시오. 그리고 동학을 믿게 해주십시오. 종교적이었는데 언제부터? 요 보은 집회에서, 충북의 보은이나 동네에 있거든요. 여기선 정치적으로 변질됩니다.
그래서 이때 뭘 주장하냐면 이런 거 내세워요. 왜 일본 놈들과 서양을 배척하는 것이 무슨 죄가 됩니까? 또 일본 놈들과 서양이 우리 임금을 끊임없이 협박하는데도 조정에서는 아무도 부끄럽지 않게 여깁니다. 나쁜 새끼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치적인 발언을 합니다. 야, 이런 발언들이 종교인들이 할 발언은 아니잖아. 그래서 동학이 교조신원운동, 처음에는 종교적인 발언이었다가 이제 보은 때부터는 정치적으로 발언이 바뀝니다. 그래서 동학 농민운동, 불만을 많은 농민이 동학을 믿었고 교조신원운동 때부터 정치적인 성격을 띠었다. 요 정도 알고 이제 본격적으로 동학 농민운동을 볼 겁니다. 동학 농민운동은 시험에 뭐가 잘 나오냐면 순서가 시험에 졸라 잘 나옵니다. 그래서 순서 우리 프린트가 잘 돼 있어요. 첫 번째 고부 농민 봉기, 고부 민란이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 1차 봉기, 세 번째 전주 화약기, 네 번째 2차 봉기. 선생님도 이렇게 외웠어요. 이 출판사에서 만든 건데 선생님이랑 생각이 똑같습니다. 자, 고부에서 난리가 납니다. 고부는 전라도에 있는 도시 이름이에요. 고부 군수 사또 조병갑이라는 놈이 깝칩니다. 어떻게 깝치냐면 요거 여기 이제 만석보라는 거예요. 역사에서 이제 보는 저수지를 뜻합니다. 이 고부 지역에 이미 저수지가 있었거든. 농사 지려면 필요하잖아. 근데 이 조병갑 요놈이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만석보를 새로 만듭니다. 근데 농민들이 만든 저수지인데도 여기서 물을 퍼가면은 수세, 세금을 걷었어. 나쁜 새끼지. 가서 따졌더니 따지는 사람들을 두들겨 패고 나쁜 짓을 하네. 그래서 이 지역에 동학의 지도자가 있었어요. 전봉준. 이 사람이 끌고 가서 고부 사또가 있는 곳을 점령해버립니다. 그래서 정부도 사또를 바꿔버려. 그리고 이걸 조사할 때 이용태라는 놈을 보내서 일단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해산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걸 조사하러 왔던 이용태 요 새끼가 나쁜 짓을 하네. 조사를 하고 나서 모든 죄는 농민들한테 있다고 다 뒤집어 씌워버리네. 빡돌 안 돌아. 엄청 빡돌죠. 그래서 농민들이 다시 들고 일어납니다. 이것이 1차 봉기예요. 그래서 어디에 모이냐면 백산에 모입니다. 백산. 그때 모이기 전에 전봉준 잠깐 소개해 줄게요. 이 사람이 전봉준이에요. 동학의 지도자이고 장군이라고도 불립니다. 눈 보세요. 레이저 쏘고 있죠. 아주 강인한 인상인데 단점은 키가 작아요. 이 사람 별명이 녹두 장군이에요. 녹두는 콩의 이름이에요. 녹색 콩인데 조그매가지고 되게 단단해. 근데 전봉준도 키가 작거든. 몸도 다부지고 단단해요. 그래서 힘을 빡 주면은 가슴에서 녹두가 도록 떨어져가지고 녹두 장군이다라고 선생님은 알고 있어요. 농담이지만. 그리고 이 전봉준을 비롯해서 농민군들이 모이잖아. 어떻게 모이냐면 카톡을 보냅니다. 모여라 카톡, 모여라 까톡. 그때 해당되는 까톡이 요거예요. 사발통문.
사발통문. 사발면 알죠? 그릇. 이 전봉준이가 알리고자 싶은 내용, 전달하고자 싶은 내용을 여기다 쭉 쓰는 거야. 야, 조병갑에 깝쳤어. 모여, 모여, 언제까지 모여. 그리고 이걸 주도한 사람들 딱 이렇게 이름을 씁니다. 지도자들 이름이죠. 이 중에서 넘버원 지도자를 알 수 없게 하기 위해서 사발을 이렇게 뒤엎은 것처럼 이름을 돌렸습니다. 넘버원 지도자를 알 수 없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동학교도들이 연락을 취할 때 썼던 사발통문이라고 하고 시험에 잘 나옵니다. 사발통문 전봉준. 그래서 이렇게 했고, 이런 사발통문 같은 걸 통해서 백산에 모입니다. 왜 백산이라고 하냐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산에 모였는데 다들 이렇게 모였을 거 아니야? 수만 명이 모였대요. 동학 농민군들이. 근데 문제는 다 공통되게 화이트, 흰색 옷을 입고 모였대. 그래서 온통 산이 무슨 색으로 보였을까? 하얀색으로. 그래서 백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백산에서 농민군들이 모여서 강령과 격문을 발표합니다. 그래서 제폭구민 보국안민 이런 거 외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폭구민, 폭정을 제거하고 백성을 구한다. 보국안민, 나라를 도와서 백성을 편안히 한다. 정치적인 발언이죠. 한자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굳이 외울 필요도 없고. 여기 폭압정치를 제거하고 백성을 구제한다. 나라를 보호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 몰라도 돼. 어쨌든 이런 것을 어디에서 흰색 옷을 입고 백산에서 발표를 합니다. 4대 강령. 야, 우리 이건 지켜. 사람 죽이지 마. 그리고 충과 효를 다해. 일본 오랑캐 몰아내자. 군대 몰아서 서울 가서 쓰레기들 몰아내자. 이런 거 약속하고 이런 거 외치면서 으쌰으쌰 하는 거지. 어디서? 백산에서. 그리고 본격적으로 전라도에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왕의 군대랑 전투가 벌어지는데 우리가 기억할 전투는 딱 두 개. 황황전투, 황토현, 황룡천 전투. 선생님은 줄여서 황황전투라고 해요. 농민군들이 승리를 거둡니다. 그리고 어디를 차지하냐면 전주성을 차지합니다. 우리가 전주성을 꼭 기억해줘야 돼요. 여러분, 농민군들이 전주성을 차지했다는 건 엄청난 의미입니다. 여기가 아까 전라도라고 그랬죠. 그래서 전라도, 여기는 경상도, 여기는 충청도 이렇게 부르죠. 왜 전라도라고 그러냐면 전주, 나주, 경주, 상주, 충주, 청주 그 도에서 큰 도시 이름을 딴 거예요. 그 중에서 나주, 아니 전주죠. 전주가 들어갔잖아. 한마디로 전주는 전라도에서 제일 큰 도시예요. 그래서 전주에 있는 성을 농민군들이 차지했다라는 것은 전라도를 농민군들이 차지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깜짝 놀랄까? 서울에 있는 왕께서 깜짝 놀랍니다. 전라도가 농민군 손에 들어갔다고 하니까 왕이 깜짝 놀래. 그래서 왕이 핸드폰 꺼내서 전화하죠. 어디로? 청나라로. 형님 도와주세요 하는 거죠. 그래서 청나라가 또 도와달라니까 또 옵니다. 너무 친절해. 도와달라면 맨날 와 이 새끼들은. 근데 문제는 청나라가 일본에 연락을 해. 야, 우리 이번에 조선 들어가니까 알고 있어. 일본에 연락을 합니다. 왜 연락했는지 알아요? 우리 갑신정변 결과 체결한 조약이 있었죠. 텐진 조약 기억납니까? 갑신조약 결과 청과 일본 사이에 체결한 조약이 텐진 조약이었어요. 한반도에 한 나라가 들어갈 때는 상대 나라한테 통보해주기로 약속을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청을 끌어들였는데 청나라가 텐진 조약에 근거해서 일본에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일본도 한반도에 있는 일본인들을 보호한다는 구실로 우리나라에 들어와. 우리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쁜 새끼들이요. 그래서 청과 일본이 군대를 파견했어. 당황스럽죠. 누가 당황스러울까? 왕과 동학 농민군들이 당황스러워합니다. 이걸 의도한 건 아니었거든. 우리 왕 같은 경우도 청만 끌어들였지 일본 끌어들인 게 아니었었거든. 동학은 저 둘 꼴보기도 싫었잖아. 그래서 요 둘이 당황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정부 왕이 전봉준을 불러요. 야 봉준아, 뭐가 불만이야? 야, 청나라하고 일본 애들 왔는데 쟤네 돌려보내야 되지 않겠어? 불만 얘기해봐. 다 들어줄게. 해가지고 정부군과 동학 농민군들이 화해를 합니다. 어디서? 전주에서. 이것을 우리 역사에서 전주 화약이라고 부릅니다. 화해 약속을 하는 거야. 그래서 농민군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줍니다. 그래서 농민군들은 하고 싶은 거 다 합니다. 전라도 일대에서 집강소라고 하는 기구를 만들어서 그들이 하고 싶었던 개혁안, 폐정개혁안을 실시를 해요. 정부도 나름대로 동학교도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교정청이란 개혁기구를 만들고 개혁을 실시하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청과 일본한테 꺼져라 라고 요구를 했죠. 요구할 수밖에 없잖아. 야, 청나라, 우리 이제 동학교도하고 우리 왕 화해했으니까 이제 꺼져주세요. 야, 일본, 니들은 부르지도 않았는데 왜 왔냐? 왜 깝치냐? 일본 너네도 꺼져. 그래서 청과 일본의 철수를 요구하면서 농민군들은 집강소에서, 정부는 교정소에서 개혁을 추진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요거죠. 농민들이 원했던 폐정개혁안. 그래서 요게 그 당시 농민들이 원했었던 거고 전라도 일대에서 집강소를 통해서 추진됐던 개혁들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은 5번이죠. 노비분서를 태우자. 6번 천민의 차별을 개선하자. 요 두 개를 봤을 때는 농민군들은 뭘 원했냐면 신분제를 없애달라, 이거 요구한 겁니다.
그리고 7조도 특이해요. 젊어서 과부가 된 여성의 개가를 허용한다. 개가는 재혼을 말하는 거예요. 재혼. 젊은 사람이 남편이 죽으면 혼자 살았어. 조선시대 때는 성리학 국가이기 때문에 여자가 재혼하는 걸 용납지 않았어요. 근데 개가를 허용해달라. 이게 개혁안에 들어갈 정도로 문제가 됐었나 봐. 그리고 이름 없는 잡스러운 세금 걷지 마라. 그리고 10조 중요하죠. 외놈들과 통하는 새끼들은 죽여버려라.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반외세적인 거 읽을 수 있죠. 외세는 일본이고 반대했다. 일본을 적대시했다는 것을 10조를 통해서 알 수 있고 12조가 제일 중요합니다. 토지는 땅을 균등히 나눠서 경작해야 한다. 이것이 토지개혁이에요. 토지개혁. 한마디로 농민들이 원하는 땅을 나눠달라 이거요. 땅, 농사는 농민들이 짓지만 대다수 땅은 지주라고 불리는 소수 양반들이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 땅을 농민들한테 똑같이 나눠주라. 우리 갑신정변 배웠죠. 소수의 엘리트들이 일으켰던 쿠데타였는데 농민들이 환영 안 했잖아. 왜? 본인들이 원하는 이게 안 들어있었기 때문에. 근데 농민들의 개혁안에 딱 들어가 있잖아. 자기들이 원하는 거. 그 외놈들과 통하지 말고 신분제 차별 없애달라고. 또 재혼 허용해달라고. 그래서 폐정개혁안은 아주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거 하면서 야 청나라 일본 꺼져 꺼져 했는데 일본이 안 꺼집니다. 오히려 일본이 경복궁을 쳐들어가 왕을 위협하고서 개혁을 강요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경복궁에 쳐들어가서 우리나라에 개혁할 것을 강요했는데 이때 추진되는 개혁이 갑오개혁이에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게 갑오개혁인데 갑오개혁은 우리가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일본이 경복궁 쳐들어와서 강요해서 시작된 개혁이 갑오개혁이야. 그래서 이거 보세요. 그 당시 거. 일본이 총칼 앞세워서 근대식 복장을 하고 경복궁 쳐들어가죠. 쥐들이 뭔데 우리나라 궁궐 쳐들어와가지고 왕을 위협하고 개혁을 강요하고 앉아있어. 나쁜 새끼들이야. 야 조선 니들 너무 찌질해. 우리 일본은 메이지 유신 통해서 졸라 발달했는데 이유신 너네 조선 창피해 죽겠어. 냄새도 나고. 니들 개혁 좀 해야 되겠어. 우리가 시킨 대로 해. 해서 한 것이 갑오개혁입니다. 그랬더니 청나라가 옆에서 간섭하죠. 야 일본, 야 조선이 우리 청나라랑 일본 니네 가라 그러는데 니들 왜 안 가고 경복궁 가서 깝치고 했어? 그러더니 일본이 야 너넨 가서 짜장면이나 먹어 하고 일본이 청나라를 기습 공격합니다. 그래서 벌어진 전쟁이 청일전쟁이야. 그러니까 일본 나쁜 새끼들이요. 원하지도 않았는데 들어왔다가 가라 그랬더니 경복궁을 기습해서 개혁을 강요하고 청일전쟁을 우리나라에서 일으킵니다. 전쟁터 우리나라요. 그러니까 농민군들 입장에서 어때? 정부하고 전주에서 화의를 하고 나름대로 원하는 개혁을 하고 있었잖아. 근데 일본 새끼들이 경복궁 들어가서 왕을 위협하고 우리나라를 전쟁터로 만들어버렸어. 농민군 열 받아 안 받아? 열 받지. 그래서 동학 농민군들이 다시 들고 일어납니다. 근데 1차 때는 전라도에서만 일어났거든요. 한마디로 남전만 들고 일어난 거였어. 아까 여기 있네요.
남접만 들고 일어났단 말이에요. 1차 때는. 근데 2차 때는 일본 애들이 깝치니까 1차 때는 남접만, 2차 때는 충청도의 북접도 같이 손을 잡습니다. 안 되겠다. 일본 새끼들이 깝치는데 우리 북접도 같이 하자. 그래서 둘이 어디에 모이냐면 논산에 모입니다. 논산. 우리 육군훈련소 있는데. 그래서 2차 봉기 때는 특이한 점이 남접과 북접이 연합을 해서 논산에서 만나서 일본한테 싸웁니다. 그래서 우리 동학군과 싸워요. 일본군과. 근데 웃기는 건 여기 우리 왕의 군대 관군도 일본과 같이 동학을 진압하러 와버려. 어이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동학이 여기 우금치 전투라고 있어요. 우리 공주에 있는 부분인데 공주의 우금치 전투에서 완전히 패배합니다. 일본의 신식 기관총이 못 이겨나. 그래서 우금치 땅 파면은 시체들이 엄청나게 나왔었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이 동학농민군들을 괴멸시키고 우리 지도자들이 끌려갑니다. 전봉준도 가마에 실려서 재판하러 가는 장면이에요. 전봉준 재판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을 공초라고 해요. 우리 머릿속에 공초하면 담배공초 이런 것들이 머리에 떠오를 텐데 공초가 재판 기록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문제 이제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해석해 볼게요. 자, 첫 번째, 고부에서 왜 들고 일어났니? 한마디로 고부 민란 왜 일으켰니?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뭐라 답변해요? 조병갑이가 깝쳐서. 맞죠? 그 다음에 또 물어봅니다. 야, 흩어져 돌아간 뒤에 무슨 일로 다시 군대를 모았니? 1차 봉기 왜 또 일으켰니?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전봉준 한 얘기가 이용태가 깝쳐서, 한마디로 정부가 잘못해서 라는 거죠. 근데 또 물어봅니다. 뭐라 물어보냐면 야, 전주 화약했잖아. 근데 왜 다시 군대를 일으켰어? 한마디로 2차 봉기는 왜 일으켰니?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일본이 개화를 구실로 군대를 동원해서 경복궁을 공격해서 임금을 놀라게 했다. 한마디로 일본 새끼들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1차 봉기는 정부에 저항했어요. 그래서 반대했다, 봉건적인 것에. 봉건이란 말은 그 당시 불합리한 것을 봉건이라고 해요. 그래서 정부의 불합리한 것에 저항했기 때문에 반봉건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2차는 방금 본 것처럼 어디에 저항한 거예요? 반대했다, 외세. 이 외세는 일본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외세에 저항한 반외세적이다. 그래서 1차는 반봉건, 2차는 반외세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동학의 운동의 성격을 한마디로 표현하라 그러면 반봉건, 반외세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요 지도 한번 볼까요? 요 지도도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1차 봉기 이것이 2차 봉기 지도예요. 전개도인데 순서를 알아둬야 돼요. 1차 고부민란 일어났죠. 근데 조사를 잘못하고 농민들한테 뒤집어 써서 1차 봉기 일으켰죠. 그리고 그 유명한 황전투, 황토현, 황령촌 전투, 그 전라도의 큰 도시 전주성을 차지했죠. 그랬더니 청을 끌어들였죠. 텐진 조약에서 일본이 들어오죠. 그랬고 일본한테 청나라한테 꺼져라고 했더니 안 꺼지고 일본이 경복궁을 점령하고 갑오개혁을 강요했었죠. 화가 난 농민들이 남접과 북접이 논산에서 집결을 했죠. 그리고 최후의 전투 우군치 전투에서 패배하면서 끝나게 되죠. 그래서 1차랑 2차 구별하고 1차는 반봉건, 2차는 반외세, 1차는 남접만, 2차는 남접과 북접이 손을 잡았다라는 거. 흐름 정도 알고 있어야 돼요. 동학농민운동은 실패로 끝났지만 의의가 엄청납니다. 한마디로 반봉건, 반외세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규모가 컸던 농민들의 저항이었어요. 근데 보통은 반봉건, 반외세 요거만 얘기해도 돼요. 봉건적인 거에 반대했다. 이게 나중에 갑오개혁 때 반영이 돼요. 신분제 폐지라든지 여성의 재혼을 허락해주는 것들이 반영되면서 갑오개혁에 반봉건적인 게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반외세적인 것은 나중에 일본에 저항하는 의병으로 이 동학농민군들의 자녀 세력이 의병에 가담하면서 동학농민운동은 갑오개혁과 항일의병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요하죠. 근데 아쉬운 점은 구체적인 방안이 없었어. 만약에 동학농민운동이 성공했어도 뭐 변하는 게 없어요. 왜냐면 근대사회, 미래로 나아가는 근대사회를 위한 구체적 방안이 없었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앞서 갑신정변 배웠죠. 갑신정변은 우리 역사에서 최초로 입헌 군주정 하려고 했었다라고 쌤 얘기했었을 거예요. 근데 동학은 2번도 아니고 3번도 아니고 그냥 전제 군주제 그대로 머물러 있어요. 단지 왕 주변에 나쁜 놈들 몰아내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전제 군주제에서 더 나아가지 못했어. 갑신정변처럼 2번으로 가지 못하고 3번은 더더욱 거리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근대사회 건설, 입헌 군주제나 공화정 같은 근대사회 건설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이 없었다라는 아쉬움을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아까 청일전쟁 잠깐 봤었죠. 일본 새끼들이 청나라를 기습 공격했잖아. 누가 이겼을까? 그래서 동학 농민운동을 빌미로 청이 들어왔고 일본은 텐진 조약을 근거로 들어왔었죠. 근데 일본이 경복궁을 침범하고 청일전쟁을 일으켰죠. 일본의 승리로 끝납니다. 일본이 집요해요. 전쟁 준비를 많이 하고 들어왔어. 그래서 체결한 조약이 시모노세키 조약. 이름 졸라 멋있습니다. 세키 조약. 여기가 시모노세키인데 이토 히로부미가 시모노세키에 살았었대요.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 만나러 직접 청나라 이 대국의 신하들이, 관리들이 시모노세키까지 와. 엄청 비굴한 거죠. 그래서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됩니다. 핵심 내용이 뭐냐면 요거예요.
이렇게 있고 여기 청나라가 졌잖아. 일본한테 뭐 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랑 여기 땅덩어리를 일본한테 주기로 약속을 합니다. 여기가 랴오둥 반도, 여기가 타이완. 타이완을 우리 뭐라고도 불러요? 흔히 대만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요 두 땅덩어리를 일본한테 주기로 약속한 조약이 시모노세키 조약이야. 플러스 배상금, 막대한 배상금. 일본이 만세 부르고 난리가 납니다. 왜? 청나라, 중국을 이겨본 것도 처음이거니와 막대한 배상금과 땅덩어리를 받게 돼 있거든. 요 타이완 지역과 랴오둥 지역. 근데 문제는 일본이 좋아하는 것도 잠깐. 여기에 러시아가 있었는데 러시아가 이걸 좌시하지 않아. 러시아도 한반도에 내려오고 싶었는데 특히 이 랴오둥 반도가 일본으로 가면은 러시아가 불리해지거든. 그래서 러시아가 친구들을 불러들입니다. 친구 독일과 프랑스를 끌어들여서 일본을 협박해요. 야이씨 원숭이 새끼들아, 니들이 무슨 랴오둥 반도를 가져가? 뱉어내! 해가지고 일본이 세 나라를 이길 수는 없잖아. 그래서 랴오둥 반도는 못 가져가고 타이완만 가져가게 됩니다. 대만만. 그래서 대만은 요때부터 일본의 식민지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식민지 생활을 더 오래 해. 해방은 똑같은데 우리나라보다 먼저 식민지가 된 게 이 당시 때 타이완 대만이에요. 근데 랴오둥 반도는 토해냅니다. 왜? 러시아, 독일, 프랑스가 간섭했기 때문에. 요 사건을 뭐라 부르냐면 삼국 간섭이라 불러요. 그래서 러시아가 독일과 프랑스를 끌어들여서 일본이 랴오둥 반도를 토해내게 했다. 그래서 일본이 굴복을 당했다. 요 부분이 뒤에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소개해 준 겁니다. 자, 시간이 많이 갔는데 지우고 선생님이 다시 정리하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정리는 이 위에서. 자, 동학 농민운동, 농민의 불만이 하늘을 찔렀다. 동학의 교세가 세졌다. 특히 2대 교주 최시형 때 이런 것들로 힘이 세졌고, 힘이 세지면서 교조신원운동으로 정치적인 발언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동학을 믿는 불만이 많은 농민이 일으키는 운동, 동학농민운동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했다. 고부민란, 1차 봉기, 전주화약기, 2차 봉기. 고부민란은 조병갑이가 깝쳐서, 1차 봉기는 이걸 조사하러 왔던 이용태가 깝쳐서 일어나는데 백산에 모였다. 흰색 옷을 입고, 그래서 전봉준을 비롯한 장군들이 모였고 뭔가 발표를 했고, 그리고 황황 전투를 벌이고 전라도를 휩쓸고 다닌다. 그리고 전라도 제일 큰 성 전주성을 장악했다. 당황스러운 왕께서 청을 끌어들였지만 텐진 조약에 의해서 일본도 들어온다. 그래서 부랴부랴 요 두 새끼들 몰아내기 위해서 전주에서 농민군과 정부군이 화의를 했다. 그래서 농민들은 집강소를 설치하고 개혁을 시작했고, 정부도 교정청을 통해서 자주적인 개혁을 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일본과 청나라 꺼지라 그랬더니 일본이 안 꺼진다. 일본이 오히려 경복궁을 침입하고 갑오개혁을 강요한다. 그리고 청나라한테 공격하면서 청일전쟁을 한반도에서 벌인다.
개새끼들이죠. 그래서 화가 난 남접과 북접 농민군들이 논산에 모여서 최후의 전투, 우금치 전투를 벌이지만 일본의 기관총에 패하고 만다. 하지만 실패를 했지만 의의가 크다. 반봉건, 반외세적 성격이 있고 반봉건적인 건 훗날 갑오개혁이 반영이 되고 반외세적인 것은 항일의병으로 계승이 된다. 하지만 아쉬운 점은 근대적인 사회로 갈 수 있는 어떤 입헌 군주제나 공화정과 같은 대안을 제시하지 못했다라는 거. 이 부분 알고 요 흐름 좀 시간이 많이 갔어도 흐름 간략히 소개해 줄게요. 지금까지 우리 배운 거. 자, 흥선대원군 BJBO 보스 통상수교 거부정책 결과 척합이 세웠죠. 그리고 고종이 나이가 차서 친정을 했고, 그리고 운요 사건으로 강화도 조약과 조미소 통상조약 체결했고, 그리고 개화정책이 펼쳐지죠. 그래서 통리기무아문 만들고 12사 만들고 별기군 창설했었고, 그리고 주변에 영선사, 조사시절단, 보빙사 이렇게 사절단을 파견했죠. 이런 걸 다 합쳐서 뭐라 부른다? 개화정책이라고 부른다. 근데 개화정책이 반대하는 게 있었죠. 위정척사운동이라고 양반들의 반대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화정책과 위정척사운동이 충돌한 것이 임오군란이라고 했습니다. 단순한 군인들의 반란이 아니고 농민들의 반란, 개화정책에 대한 저항이 깔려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진압하냐면 청이 진압을 했었죠. 청이 진압하면서 개화파가 둘로 쪼개졌었죠. 그래서 온건개화파랑 급진개화파, 급진개화파가 온건개화파를 찌르죠. 이것이 갑신정변, 몇 일차나? 3일차나. 근데 역시 이것도 누가 진압했다? 청이 진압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갑신정변 이후 이런 일이 벌어지죠. 청과 일본이 으르렁대고 위에서 러시아가 집적대고 러시아 견제하기 위해서 거문도를 차지한 영국 집적대고 우리나라를 위한 각축전이 벌어지고 이걸 해결하기 위한 방법으로 중립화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다. 유길준 부들러. 그래서 갑신정변 이후의 모습입니다. 그러다가 동학농민운동이 오늘 빵 터졌고 동학농민운동을 진압하기 위해서 청을 불렀더니 일본도 들어오고 청일전쟁 벌어지죠. 그리고 일본이 경복궁을 침입해서 개혁을 강요했으니 갑오개혁. 그래서 갑오개혁과 을미사변은 다음 시간에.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차 농민봉기 당시 농민군들은 황토현 전투에서 승리를 했죠. 우금치는 2차고 패배했었죠. 황황전투, 황토현, 황룡천 전투가 있었습니다. 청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체결한 조약은 시모노세키 조약, 쌤이 좋아하는 조약이죠. 세키, 시모노세키 조약. OX, 교조 신화운동은 종교운동으로 발전하였다. 아니죠. 종교운동에서 시작해서 정치로 발전된 거죠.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전주화약 이후 정부는 교정청, 농민은 집강소였었죠. 농민은 집강소, 정부는 교정청. 자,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를 거뒀죠. 그래서 제국주의 국가 대열로 나아갑니다. 일본도 이제 식민지를 두는 제국주의 국가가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 조병갑 나오면 고부민란, 그 다음에 동학 농민군들은 화약 이후에 집강소, 정부는 교정소. 그래서 폐정개혁 안에 농민들의 바람이 담겨 있었다 그랬죠. 자, 동학 농민군대 다시 봉기했대. 2차 봉기죠. 논산에서 연합부대. 누구누구 연합했죠? 전라도의 남접과 충청도의 북접이 연합을 했었죠. 그래서 2차 봉기는 연합, 논산에서. 자, 청일전쟁에서 일본은 랴오둥 반도 차지했죠. 그리고 타이완도 달라고 그랬었죠. 근데 이거 못 가져갔다 그랬죠? 누가 간섭해서? 러시아가 친구들 독일, 프랑스 끌어들였었죠. 러시아랑 독일이랑 프랑스. 이것을 우린 역사에서 뭐라 부른다? 삼국이 간섭했다. 삼국 간섭 뒤에 또 나옵니다.